갔을 때요.
<laughs> 그러겠죠? <laughs>
재밌었어요.
어제!
네.
어제 이제 전국 청소년 독백대회 젊은 연극제 대회를 나갔다 왔어요. 우리 하지민 씨가 <laughs> 다녀왔습니다.
다녀왔습니다.
어, 또 그것도 이제 제주도를 다녀오고 나서 어, 수학여행을 다녀오고 나서 바로 다음날 대회였죠.
음. 그럼요. 한 시간.
그 사이에 또 우리가 수업을 해서 또 열심히 준비해서 대회를 갔다 왔는데 대회의 어떤 후기와 준비하면서의 느낀 점, 가면서 드는 생각, 컨디션, 뭐 질답을 할 때의 느낌 어땠는지 이야기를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일단은 <clears throat> 제가 여기서 한 지하철, 그러니까 버스를 타고 가면 두 시간이 걸리고 대진대학교까지 차 타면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걸렸는데 아버지가 데려다 주신다고 해서 음, 그래도 한 1시간 반 전에는 도착하고 싶어가지고 그러면은 어, 여덟 시 반 도착을 목표로 잡고 여덟 시에 출발을 하자라고 했는데 제가 일곱 시에 일어나 버려가지고 정확히 말하면 일곱 시 반 정도에 일어나가지고 일어나서 씻고 옷 갈아입고 하니까 살짝 오버가 돼서 음, 한 여덟 시 반쯤에 출발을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가는 길에 제가 접수증을 안 뽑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대진대학교 주변 프린트집을 찾아보는데 아홉 시니까 아무 데도 안 연 거예요. 그래서 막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어떡해 어떡해 이러고 있는데 제가 딱 아, 프린팅 박스 씨유 해가지고 가가지고 다행히도 뽑고 한 열한, 열, 아홉 시 사십 분쯤에 가서 그 참가 이거 하고 앉아서 이렇게 기다리는데 생각보다 애들이 의상을 그냥 입시복처럼 입고 왔더라고요. 좀 검은 색깔 위아래. 그래가지고 저는 그때 그 트레이닝 바지에다가 치마 입고 반팔에다가 셔츠 걸치고 갔어요. 그냥 학생처럼 보이려고. 교복이 안 된다고 해가지고. 그래가지고 어? 이렇게 입었구나 싶어서 <laughs> 신기했고요. 거기서 한 열 시 십, 한 열 시 한 이십 분까지 대기를 하고 일 차 대기실로 들어갔어요. 거기 들어가서 핸드폰이랑 넣고 간단하게 동선 체크할 수 있는 곳이 있었고, 음, 가번호를 뽑았는데 이십이 번을 뽑아서 저는 좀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. 왜냐면 전 일 번부터 시작하는 줄 알았거든요. 그래서 어, 이십이 번 정도면은 그래도 괜찮겠다 싶었는데 십육 번부터 시작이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음, 당황을 했고요. 근데 뭐 어, 적당했어요. 두 번째 타임에 했어가지고 괜찮았고, 근데 제가 그 저희가 두 개 고사장을 운영했거든요. A, B. <clears throat> 전 B였는데 A로 들어가시는 교수님들, 심사위원님들 얼굴을 봤는데 그 고려극장에 연태용 하신 배우님이 계시거든요. 그분이랑 똑같이 생기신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 내가 만약에 저분이랑 저분에게 평가를 받으면 되게 신기하겠다 생각을 했는데 아쉽게도 떨어져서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, 왜냐면 만약 거기 갔으면 그분한테 집중을 했을 것 같아가지고 그랬고, 일 차 때는 되게 큰 데에서 그냥 연습을 못하게 했어요. 그냥 동선만 돌아다니고 말만, 아니 그 말이 아니지, 그냥 목 풀고 몸 풀고 하는 정도 했는데 음 그때는 사실 별로 안 떨렸어요. 그냥 좀 어 재밌다. 오 되게 그냥 이 대신대학교의 이 연습실에 내가 와 있다는 게 너무 신이 나가지고 우와 되게 크다. 어 여기 장구도 있네 이러면서 좀 <laughs> 돌아다녔던 것 같고요. 애들? 애들 빠잡고 막 이렇게 하고 막 이러고 있는 거 보고 어, 연기하는 친구들이구나. 뭐 신기하다 이러고 이렇게 있다 보니까 이 차 대기실로 갔는데 거기서 이제 딱 십오 분 연습을 할 수 있게 돼 있는데 음, 거기 들어가니까 조금 떨렸어요. <laughs> 거기 들어가니까 조금 약간 일 차보다 되게 작은 연습실에서 다섯 명 정도만 있었는데 음, 최대한 제가 약간 좀 뭔가 사람 많은 데에서 연습하려고 하면은 자꾸 다른 사람들한테 집중을 하게 돼서 이번엔 최대한 그거 없이 가려고 그냥 제 거에만 집중을 하려고 했는데 이제 또 어차피 듣, 듣게 되더라고요. 무슨 내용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근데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 딱 그 느낌이었어요. 아 뭐였지? 뭐 나무 막대기를 하나 들고 오늘은 어디까지 갈 거예요? 뭐 이런 대사가 있었는데 아 거기까지는 너무 멀어요. 뭐 어쩌고저쩌고 막 그래가지고 음 저건 무슨 내용일까? <laughs> 들으면서 생각해보고 다른 친구는 야, 농민 한복을 입고서 막 사투리를 하길래 오, 저 친구 되게 재밌는 거 하는구나 이런 생각도 들었고 나머지 두 친구는 못 들었어요, 잘. 그래서 근데 약간 어디까지 내가 소리를 내도 되지? 라는 생각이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소리를 좀 질렀잖아요. 근데 어... 여기서 소리를 질러도 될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냥 질렀어요. <laughs> 그냥 어떻게 할지 계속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반복, 동선은 계속 반복을 하, 하, 하지만 여기서 내가 대사가 어떻게 나올지는 계속 의도적으로 바꾼 건 아닌데 할 때마다 다르게 나와서 어, 들어가서는 어떻게 해야 할지를 좀 정했던 것 같고요.
하고 이제 삼 차 대기실인 그 고사장 앞에서 대기할 때는 좀 떨, 더 떨리더라고요. 일, 이 차는 그래도 그냥 그래 뭐, 뭐 이 정도야 뭐 하면 되지 했는데 고사장 앞에 있으니까 막 되게 벌렁벌렁벌렁 거려가지고 앞에 있는 도우미분이랑 좀 얘기하고 <laughs> 그러니까 그래도 좀 괜찮아졌길래 이렇게 딱 들어갔어요. 들어갔는데 교수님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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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에 이거에 한 세 배 정도 돼 보이는 곳에 책상이 엄청 길어요. 그래서 사이드에 이렇게 남자, 여자, 여자 이렇게 심사위원분들이 계셨는데 너무 제가 딱 오자마자 좀 쫄려가지고 원래 인사를 이렇게 인사한 다음에 안녕하십니까 가번호 몇 번입니다 해, 하려고 했거든요. 근데 안녕하세요 가번호 몇 번입니다 이래가지고 사실 살짝 그거 그, 어 이랬으면 안 됐는데 하는 생각이 들어왔지만 최대한 없이 가려고 했어요. 그냥 할 거에만 집중을 하자 싶어서 할 때는 열심히 웃었고요. 선생, 교수님들이랑 되게 눈 마주치면서 웃었고 어, 연기 들어갈 때 그 자리 이거 놓을 때부터 엄청 집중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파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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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 들린다고 생각하고 애를 놓고 연기를 시작을 했습니다. 근데 의자가 생각보다 무거웠어요. <laughs> 일체형이었고 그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여기랑 이렇게 이어져 있는 형식이어가지고 이거를 <laughs> 잡고 제가 연습실에서 엄청 연습했거든요. 거기 의자가 있어가지고. 근데 이게 잡을 때 좀 얘는 이렇게 들리잖아요. 근데 얘가 안 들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어떻게 들었더라? 이렇게 해서 들었던 것 같은데? 그런 좀 당황함이 있었어요. 하지만 뭐 근데 거기서 어떻게 해요? 제가 갑자기 막 발로 이렇게 막 깡깡 구를 수도 없고. 그래서 그냥 한 대로 하자 해서 어... 연기 어떻게 했더라? 그냥 그냥 선생님이랑 한 대로 했어요. 그래서 선생님 얘기 시작하고 어 저기 뭐야 저 수빈이를 대할 때랑 정화랑 대할 때랑 달라야 달, 다르게 할 거야 라는 생각을 일단 넣었고요. 근데 연기할 때는 그런 생각하면 안 되니까 그냥 나오는 대로 했던 것 같아요. 동선은 그냥 나왔고 감정도 그냥 집중하면서 그냥 계속 그리려고 노력을 했어요. 네, 그래서 그냥 적당히 그냥 한 대로 준비한 대로 된 것 같은데 근데 또 <laughs> 교수님들을 자꾸, 자꾸 보게 되더라고요. 좀 이렇게 계시니까 한 분은 저를 직접 안 보시고 거울로 보셨단 말이에요. 근데 그게 눈에 띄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, 좀 다르게 해야 되나? 약간 살짝 이런 생각도 좀 갑자기 들어왔었어요.
자꾸 교수님들을 보게 되더라고요. 네, 반응을 살피게 됐어요. 근데 최대한 안 하려고 노력은 했었습니다. 그리고 하고 딱 뒤로 가서 하고 다시 웃으면서 와서 이렇게 감사합니다 하고 이제 질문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고 해가지고 기다렸는데 공연 본 적, 공연 본 적이 있냐고 물어보셔서 없다고 그냥 말씀드렸고요. 제가 책 내용 요약을 진짜 못하는 것 같아요. 아니 그 이게 무슨 내용인지 머릿속으로 다 그려져 있는데 이거를 설명하려고 하면은 잘 안 나왔어요. 저는 근데 이 나올 것 같아가지고 가면서 아, 뭐라고 대답하지? 그래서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대충 얼추 틀을 짜놨는데 근데 뭔가 교수님들 앉아있으니까 좀 뭔가 완벽하게 준비한 대로는 나오진 않았어요. 그냥 제 생각을 얘기했고요. <laughs> 그다음에 한 분 한 분 이렇게 보면서 얘기하려고 했어요. 카메라가 여기서 찍고 있었거든요. 아, 카메라도 있었다. <laughs> 여기 카메라가 있었고 여기 거울이 있어가지고 근데 제가 이렇게 연기를 했잖아요. 이렇게 연기했는데 이, 여, 이 거울에 제 모습 찍는 그 화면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일부러 절대 눈을 거기 안 뒀어요. 제가 그거 보면 완전 깨져버릴 것 같아가지고 절대 이- 절대 그 화면으로는 눈을 안 줬고요. 그래도 어, 음, 교수님들이 그래도 좀 모국어보다 덜 떨렸던 것 같아요. <laughs> 진짜 교수님들이랑 그냥 사실 정말 처음 뵙는 분들이니까 그냥 나에 대해 모르시니까 그냥 편하게 좀 얘기를 했던 것 같고요. 음, 음, 또 뭐가 있을까요? 머리를, 아, 머리끈을 가져갔어야 되는데 머리끈을 안 가져가가지고 인사할 때 이렇게 하니까 머리가 쏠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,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해가지고 전 처음에 이렇게 인사하고 이렇게 딱 하면은 그래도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. 근데 그게 잘 안 돼가지고 인사하고 나서 빨리 이러고 빨리 연, 연기하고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쉬웠고요. 머리를 고정을 했어야 했는데 음... 모르겠어요. 그냥 최대한 즐기려고, 아, 재밌었어요. 저는 그냥 음, 왜 재밌었지? 는 모르겠는데 그냥 재밌었어요. 그래서 생각, 아니, 저는 뭐든지 그냥 대회는 그냥 재밌는 것 같아요. <laughs> 왜 재밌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재밌게 한 것 같고 아, 갈 때 떨림? 음, 떨렸나?
딱 들어갔을 때 진짜 심장이 터질 것 같았거든요. 진짜 너무 쿵쿵쿵쿵 거려가지고. 근데 또 막상 인사하고 교수님들 얼굴 보니까 그냥 왜 안 떨렸지? <laughs> 떨리긴 떨렸는데 그거를 오히려 좀 써먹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약간 좀 경직되잖아요. 경직되고 약간 떨리면 좀 움츠러들고 좀 경계하게 되고, 그러니까 그냥 어 이거 잘 써먹으면은 그래 보이겠다 라고 해서 그냥 써먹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또 연기하다 보니까는 그렇게 막 안 떨리더라고요. 그냥 선생님 말씀대로 그냥 음, 준비한 거 보여드리고 온다 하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막 네, 무섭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끝나고 와서 나와서 아, 본선 붙었으면 좋겠다. 이거 한 번 더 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있었고, 음, 아, 친구들이랑 단톡방을 만들어놨거든요. 근데 어떤 친구가 교수님이 연기 하나 더 할 수 있는 거 있어요? 라고 물어보셨다는 거예요. 근데 만약에 저는 그 질문을 받았으면 저 진짜 어버버버버 하다가 네? 이러고 나갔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희곡을 많이 읽고 뭔가를 그래도 기억해둬야겠다라는 생각은 좀 들었던 것 같아요. 네. 그러고 끝나고 신나게 나와가지고 아빠 끝났다! 하고 집에 들어가서 회 먹고 자고 네. <laughs> 그렇게 네, 재밌었습니다. 네, 끝입니다.
희곡 분명히 우리 정말 많이 읽고 있어요.
네.
작년과 비교해보면 지민이가 지금 사 개월 됐잖아요.
맞아요.
달에 네 권씩 읽고 있단 말이에요.
맞아요.
그럼 벌써 열여섯 권을 읽었고 오월 달에도 네 권을 읽을 예정이니까 스무 권을 읽게 되는 거예요.
와!
일 년에 스무 권 읽기도 쉽지 않은데 지금 일단 우리가 열여섯 권을 읽었단 말이에요.
그니까요.
그렇게 따지면, 그리고 그걸 또 시대별로 읽었잖아요.
맞아요.
각 시대별로 대표할 수 있는 작품들을 읽었고 꼭 알아야 되는 작가들의 작품을 읽었어요. 이제부터는 이제 우리가 입시를 준비하면서 도움이 될 법한 작품들을 선택해서 읽기 시작할 건데, 음, 읽을 때마다 여기서 어, 내가 맡으면 재밌게 연기할 수 있는 캐릭터겠다. 내가 재밌게 할 수 있는 상황이겠다. 뭐 조, 좋은 대사다. 이런 게 있으면 꼭 가져놓고 혼자 연습도 해보고 읽어보고 그러면서 연기 생활을 쭉쭉쭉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잘 들었습니다.
네.